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엔트리를 배울 거예요. 저번 시간에 꽃잎 만들기 배웠죠? 이번에는 꽃잎 만들기가 아니라 로봇 청소기 움직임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오브젝트가 어떤 조건을 만족할 때 다른 명령을 실행하도록 만드는 것이 목표고요. 그리고 오브젝트가 움직일 때 경로를 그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집에도 로봇 청소기가 혹시 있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 집에는 없지만 그 원리를 비슷하게 이해할 수 있게끔 센서가 이동하면서 로봇 청소가 하는 거를 이 엔트리로 표현하는 거예요. 로봇 청소는 멈추지 않고 바닥을 골고루 청소할 수 있죠. 그리고 벽에 닿았다면 그 벽에서 회전해서 계속 청소를 해야 됩니다. 그런 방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을 하는데, 오늘 주요 오브젝트를 쓸 수 있는 블럭이에요. 첫 번째, 만일 참이라면, 이것은 어떤 감싸서 블록을 실행하는 거죠. 참 조건에 맞춰서 그 참 조건은 마우스 포인트가 닿았는가, 요거를 갖고 와서 벽에 닿았는가로 바꿀 겁니다. 그리고 이동 방향 10만큼 요 부분, 그 부분을 할 거고, 그리기를 사용할 거고, 붓의 색깔도 바꿀 거고, 굵기도 바꿀 겁니다. 다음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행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로봇 청소기가 움직일 때 방향을 바꾸는 방법, 이 부분인데요. 방향을 바꾸지 않을 때는 계속 가고, 즉 사람이 판단하지 못하는 부분을 여기 만일이라는 부분으로 표현하는 부분이, 참이라면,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이라는 부분에 선택을 할 수 있는 건데, 이 블록에 대한 조건은 이거는 계속 뭐뭐일 때라는 부분이고, 이거는 참이라면 그러면 아닐 땐 또 다른 방법, 이 두 조건을 만들 수 있어요. 자, 만들기에 대한 부분에서 여기 보시면 우리 지금 요 화살표가 뭘까요? 네, 맞아요. 이게 이동 방향을 나타내요. 이동 방향을 나타내서 그리기 시작하기라는 부분으로 해서 청소기 크기를 줄여주고 주황색 화살표를 위로 향하게 하는데 이게 색깔이 바뀌었죠? 파란색으로요. 그리고 흰색 바닥에 청소할 때 붓고기 청소기를 따라 적절히 움직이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에 뭐가 들어갈까요? 자, 청소기 멈추지 않게 계속 블럭에 들어가면 뭐가 들어갈 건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동 방향으로. 그 다음에 시작했을 때 2번인 경우에는 로봇 청소기가 벽을 뚫고 가버리는 게 문제가 생기는데요. 여기에 추가로 이렇게 되면 이동 방향을 추가하면 바로 요게 정답이죠. 계속 반복하기. 만일 어디에 닿았다면 방향을 133도만큼 회전하라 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벽을 부닥치는 것을 없애는 방법이죠. 아주 간단한 블럭이지만 요거의 세 가지에 있는 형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 블럭하고 가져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요걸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엔트리를 실행하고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선생님이 여기에 엔트리를 실행해 놨어요. 자, 화면에서 얘를 없애야겠죠? 자, 얘를 없애고 더하기를 하고 로봇 청소기. 자, 로봇 청소기가 지금 두 개가 나왔죠. 선생님 한번 이걸로 바꿔볼까요? 청소기 2번 추가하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배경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직접 찾아보는 것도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배경으로, 환경에서 배경으로 볼까요? 자, 배경을 했을 때 바닥 모양이 마룻바닥이라고 있어요. 이 마룻바닥을 추가하기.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얘한테 명령을 넣어야겠죠. 아까 명령어 넣는 거에서 여러분들 첫 번째로 자, 방향을 바꿔줘야겠죠. 방향을 바꿔주는데 이동 방향을 정확하게 바꿔주려면 여기 숫자로 고치시면 되죠. 여기에서 0으로 바꿔주면 정확하게 고쳐지죠. 크기도 자기가 줄이고 싶은 만큼 줄이고 싶다 그러면 80 정도? 좀 더 줄일까요? 화살표 모양으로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줄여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 다음으로 또 여기에서 보시면 요 명령어 있죠. 이제 얘가 움직이기 시작할 때 시작 버튼을 할 때 그림을 하고 붓의 색깔을 흰색으로 정하고 붓 굵기를 50으로 정합니다. 즉 왜냐하면 앞쪽으로 이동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을 다시 하면 시작하기 버튼을 갖고 오고요. 붓에서 뭐를 갖고 해죠? 그리기 시작하기죠. 그리고 붓의 색깔, 그리고 붓의 굵기.
무슨 색깔로요? 흰색으로 바꾸자고 그랬죠? 색깔표를 눌러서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그리고 굵기는 몇이었죠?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50으로 잡았습니다. 자, 50으로 잡았어요. 이러면 움직일까요? 움직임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명령을 넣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간단하게 시작하기 버튼을 할 때 여기 계속 반복하기에 요 명령어대로 진행을 해야겠죠? 요거대로. 그러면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하기, 그리고 이동 방향으로 이동하기, 10만큼 이동하고, 그 다음에 선택 구문을 갖고 오라고 그랬죠? 자, 흐름에 가서 많이 참이라면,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가 들어갈까요? 판단에 가서 마우스 포인트를 가져왔는가, 이걸 갖고 오고, 여기에서 또 움직임에서 뭘 찾아와야겠죠? 방향을 회전하라고 그랬죠. 몇 도일까요? 방향을 만큼 회전하는 겁니다. 133도까지. 133도. 마우스 포인트가 닿았는가가 아니라 벽이죠. 자, 이렇게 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 볼까요? 자, 청소하기 시작하죠. 깨끗하게 청소를 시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로봇 청소기가. 자, 이렇게 진행하면서 끝까지 청소를 하는지를 다 못하는 부분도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도 빨리 움직이죠. 지금 있는 상태가 이런 식으로 지금 선생님이 자 만들어서 청소기가 되는 원리를 설명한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요거에 대한 부분, 요 명령어 두 개로 지금 로봇 청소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정답과 요 정답 두 개를 다시 한번 입력하는 걸 퀴즈로 낼 거고요. 다음 시간에 또 여기에 보시면 추가적으로 좀 더 설명해 줄 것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로봇 청소기 만들기 대해서 배웠습니다. 조금 더 선생님 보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하기 힘드시니까 조금 더 수준을 재밌는 것들을 냈으니까 한번 열심히 참여해 주시고요. 퀴즈로 넘어가기 위한 암호는 오늘이 9월 10일이거든요. 0910입니다. 0910 퀴즈를 풀기 위한 암호입니다. 마지막에 얘기해 드렸어요. 영상 속에 0919 10, 0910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